네, 안녕하십니까. 소통하는 교회입니다. 자, 지난번 영상은 성령님하고 성령 충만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어떠냐? 예, 성령 충만한 사람은 온통 성령님 이야기밖에 없다는 거죠. 내 입을 통해서 나가는 것은 전부 성령님 이야기, 하나님 이야기, 신앙 이야기, 이런 것들이 주제가 되어서 만나는 사람마다 내가 할 때 누군가를 만나든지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는 그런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왜요? 내 안에 성령님이 충만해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내 입을 통해서 나가는 것은 성령님 이야기밖에 없다는 거죠. 그게 성령 충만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의 어, 현상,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마지막에 제가 그 테니스에 빠진 동생 이야기를 잠깐 말씀을 드렸죠. 기억나십니까? 예, 그렇죠. 어, 빠져 있습니다. 지금도 빠져 있습니다. 예. 그 친구를 보면 그렇습니다. 테니스에 빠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테니스 이야기하면 즐거워합니다. 예, 신이 납니다. 막 침을 튀겨가면서 테니스 이야기를 합니다. 아, 내가 지난번에 테니스 치러 갔더니, 아, 어떻게 뭐가 됐고요. 뭐가 잘 되고, 아, 이런 건 좀 잘 안 됐어요. 그리고 그 테니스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계속 이야기합니다. 예, 다른 사람이 상대방이 재밌어 하든지 재미없어 하든지 상관없이 본인은 테니스 이야기하는 것을 너무너무 즐거워합니다. 이게 테니스에 <laughs> 빠진 사람의 어, 모습입니다. 테니스 이야기지만 성령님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성령이 충만해지면 성령 이야기, 우리가 믿음 이야기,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즐겁습니다. 그냥 그 이야기 하는 게 즐거워요. 시간 가는 줄을 모릅니다. 계속 그 이야기를 합니다. 상대방이 지겨워하든 어쨌든 간에 나는 그 이야기 하는 게 즐겁습니다. 왜요? 내 안에 그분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분을 말하는 게 좋거든요. 그게 내가 충만한지 그렇지 못한지, 나는 얼마, 얼마 정도가 내 안에 성령님이 가득 차 계시는지를 스스로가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 찍으면서 또 한 가지 짧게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데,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다면서, 계시면 계시는 거고 안 계시면 안 계시는 거지, 뭐 성령 충만하고 안 충만하고 내가 십 퍼센트다 이십 퍼센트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성령 충만의 이야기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냐 안 계시냐의 문제가 아니고, 성령님이 나, 나라는 자아가 있죠. 나라는 존재를, 내 영을 도대체 몇 프로를 마음대로 움직여 가실 수 있도록 내가, 내가 허락했느냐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 삶을 십 퍼센트를 내어드려서 성령님께서 십 퍼센트만 나를 움직일 수 있다면 나는 십 퍼센트만 성령이 충만한 거고, 성령이 채워져 있는 거고, 내 삶의 모든 생각, 마음, 시간, 이 모든 것을 성령님께 내어드렸다면 백 퍼센트 성령님이 나를 활용하실 수 있잖아요. 백 퍼센트 나의 이성과 이 생각과 나의 시간과 이 모든 것을 성령님께서 쓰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상태를 성령이 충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내가 백 퍼센트 성령님께 내 모든 것을 내어놓았다. 예. 또 오십 퍼센트 그러면 아, 내 삶에서 나는 오십 퍼센트, 내 마음에 오십 퍼센트만 성령님을 일할 수 있도록 내가 허락하는 것 같아. 아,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좀 오해가 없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립니다. 자, 이제 아, 그럼 성령님의, 성령님과 사랑에 어떻게 빠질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성령님을 내 안에 충만하게 이렇게 모셔드릴 수 있을까에 대한 이제 방법적인 걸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에 빠지려면 처음부터 사랑에 탁 첫눈에 딱 빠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 저 사람은 어, 그냥 내 사람이야, 찌릿찌릿 이렇게 오는 사람도 있죠. 네, 그런 경우도 있지만 어, 처음에 벌써 관심이 가서 만나고 대화하고 또 친해지고 이런 관계를 통해서 사랑에 점점점 빠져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 첫눈에 사랑에 빠지는 그런 어, 우리는 스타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성령 충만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거겠죠. 우리 같은 스타일의 사람들은 조금씩 알아가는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이 성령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그분에 대해서 알게 될, 됩니다. 알게 될수록 그분은 매력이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점점점 빠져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분을 알아가는 방법이 뭐냐 하면 대화하는 겁니다. 제가 이, 어, 소통하는 교회를 통해서 지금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성령님과 대화하는 것이다. 사람도 저 사람을 알아가기 위해서는 수많은 질문을 하고 대화를 하고 함께 생활을 해봐야 그에 대해서 알 수 있듯이, 우리가 그분을 알아가기 위해서는 그분하고 대화를 시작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의 대화, 내가 대화를 걸고 그분이 이야기하시는 걸 내가 들어야 됩니다. 그 상호작용이 계속 있게 되면 조금씩 그분을 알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기도만이 아닙니다. 기도를 통해서는 보통은 우리가 그냥 간구 기도를 하기 때문에 그분이 알아갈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없어요. 성경을 통해서는 조금씩 알아갈 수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깨달으면서 우리가 배워갈 수도 있고요. 또 가장 또 중요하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뭐냐면 일상의 생활 속에서 대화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밥 지으면서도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밥을 이렇게 지으려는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밥하면 아버지 하나님 밥이 좀 맛있게 될까요? 아니면 어떨까요? 물을 조금 더 넣어 볼까요? 아니면 조금 줄여 볼까요? 이런 대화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여행도 같이 다닐 수 있습니다. 자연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참 멋있네요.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당신은 지금 내 눈을 통해서 보고 계십니까? 어떻게 느끼세요? 라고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분은 내 마음속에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말씀하시거든요. 아름답다. 네 눈을 통해서 보니까 더욱 아름답다. 어떤 대화든 그분도 말을 하십니다. 차를 마실 때 있죠. 우리 커피숍 자주 가지 않습니까? 차 마실 때도 그래요. 차 마시는 것 속에서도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 커피숍에 왔는데 이 커피숍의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느끼십니까? 네. 이렇게 소소한 것, 이야기들 속에서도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중요한 하루에 일어나는 일들 있죠. 작은 사건들, 저녁에 자기 전에 누워있는데 떠오르는 생각들, 떠오르는 사건들이 있으면 그것을 가지고도 내 안에 계신 성령님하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 어떻습니까? 오늘 누구를 만났는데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런데 당신 보기에는 어땠습니까? 당신 마음에는 드는 대화가 되었습니까? 어때요? 이렇게 또 그분한테 질문을 던져볼 수 있고 그분의 마음이 어땠는지를 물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대화를 하고 질문을 하다 보면 그분의 이야기를 듣기 때문에 아, 그분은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그분은 아, 이런 걸 싫어하는구나. 아, 그분은 이럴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구나. 이것을 우리가 배워가는 겁니다. 성령님을 특별하게 어떤 실체적으로 만나본 적이 없기 때문에 참 이게 어, 느낌적으로 어, 참 와닿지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비유적으로 내하고 가까운 사람을 알아가는 과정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 좀 쉬워요. 첫째는 내가 잘 모르는 친구였는데 처음 만났을 때는 그 친구는 몰랐지만 그 친구와 밥도 먹고 또 이야기도 하고 또 놀러도 다니고 또 같이 신앙생활도 해보고 당구도 치고 볼링도 치고, 그죠? 또 뭐 같이 할 수 있는 시간들이 많아지면 그 스타일을 알게 되지 않습니까?
예, 자주 만날수록 그에 대해서 압니다. 또 자주 만나고 또 깊은 이야기를 할수록 그거를 더 많이 이해할 수가 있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성령님을 그렇게 깊은 대화를, 내가 깊은 대화를 요청을 해야 그분도 깊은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자꾸 질문을 하고 질문을 하다 보면 그분을 알게 돼요. 그분이 알려줍니다. 내가 알려고 조사, 신문하듯이 하는 것이 아니고 그분이 자연스럽게 나는 이런 걸 좋아해 라고 말을 하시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그분에 대해서 사랑에 빠집니다. 테니스를 친 친구 동생 이야기를 했지만 처음에는 재미가 없고 이건 무슨 이야기 하냐, 들리지도 않는데 이럴 수 있어요. 그런데 일 년 반 지나서 이제 재미를 붙이기 시작하는 것처럼 여러분 처음에는 서툴고 잘 되는 것 같지 않지만 내 안에 계신, 내 안에 살고 계신다 했잖아요. 그분한테 질문을 던져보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이런 일이 있었는데 어떻게 생각해서요? 계속해서 어색합니다. 재미도 없어요. 또 때로는 하기 싫을 때도 있어요. 나 혼자 독백하는 거야, 이건 뭐야? 이런 회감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좀 시간을 두고 좀 애를 써 보십시오. 그러면 분명히 재미가 붙습니다. 어, 들려지네? 어, 뭔가를 말씀하시는 걸 내가 알겠네? 이때가 옵니다. 그 현실 속에서 재미가 느껴집니다. 그러면 사랑에 빠지듯이 점점 점점점 그게 마약처럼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좀 더 긴 대화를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지요? 간단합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 질문 던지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하시는지를 들어보는 거예요. 귀로 들리든 마음으로 들리든 생각처럼 느낌처럼 그냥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다라고 느껴지는 것들을 말씀하시는 걸로 그냥 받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또 질문을 던지고 그것을 반복해 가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고 대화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방법은 이 방법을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어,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자면 어, 제가 오래 고민하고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겪으면서 터득한 겁니다. 뭐냐면 우리가 성령님 이야기하면 공기와 바람과 뭐 이런 것처럼 어떤 실체적으로 느껴지지가 않아서 내 안에 계신다 하지만 이게 아, 뭐 애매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는 게 가장 좋으냐 하면 사람처럼 한 인격체로 생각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에 나타나실 때 어떻게 나, 나타나셨냐 하면 사람 형상으로 나타나셨어요. 옛날 살아계실 때 모습처럼. 그래서 그분의 손도 만지고 그분의 발도 만지고 그분의 얼굴을 봅니다. 제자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 모습으로. 그러니까 대화가 됐겠죠. 그러니까 그분의 손을 만져봤겠죠. 그런 것처럼 이 성령님을 하나의 존재처럼 인격처럼 생각을 머릿속에 그렇게 어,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성령님이 계시다고 했잖아요. 어디에 계셔요? 내 마음에, 내 마음의 그릇 안에 머물고 계시다고 생각을 하세요. 머물고. 그리고 그분이 내 안에 나하고 같이 먹고 잠도 자고 이야기도 하고 행동도 하신다고 그렇게 실체적으로 인식을 하시고 이야기를 해보세요. 그러면 그분의 손으로 나한테 빵을 건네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요. 그분은 내게 와서 귀에다 속삭속삭 속닥속닥 하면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런 식으로 나와 같은 사람처럼 어떤 모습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인식을 하시고 그분하고 대화를 하시면 좀 더 친밀감 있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꼭 그것을 아, 기억하시고 이 대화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끝까지 다 들으셨습니까? 성령님과 사랑에 빠지는 그 방법에 대해서 제가 부족하지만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조금 이해가 가십니까? 사랑에 빠지는 방법은 그분과 소통하고 대화하고, 예, 그분과 말을 나누는 것입니다. 예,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성령님과 소통하시고 그분의, 그분과 사랑에 빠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소통하는 교회였습니다.